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TV 이프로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팔월 십일일 금요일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수익부터 바로 공개할 거고요. 삼 일 전에 추천드린 자, 코박토큰, 자, 정확히 팔월 팔일에 추천을 해드렸어요. 자, 이때 당시는 매수가가 약 팔백십 원대 부근이었고요. 보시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자, 추가 폭등 나와주면서 이십오 퍼센트 수익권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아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 저는 이제 절반 익절 진행했고요. 이제 나머지 절반 물량을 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약 이십 퍼센트 수익권입니다. 자, 보시면은 소통방에서도 자, 코박 토큰이 굉장히 잘 상승을 해주니까 많은 분들께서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주셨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소통방에서 자유롭게 이렇게 참여자 분들하고도 이제 의사소통하면서 좀 재미있게 동시에 수익도 보면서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어제 약 십오 퍼센트 자, 이렇게 수익권 가져가고 있었고요. 저희 실제 참여자분들의 이제 수익 내역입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이렇게 이십 퍼센트 폭등해주면서 참여자분들께서 많은 수익 가져가셨고요. 자, 이렇게 제 코인 정보티비 보시고 제가 직접 소개해드려서 입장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불과 하루 만에 거의 열 분 넘게 이제 입장을 하셨고요. 오늘도 이렇게 무료 입장 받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하셔서 제가 가져가고 있는 수익률 전부 다 함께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소통방에서 신규 코인 매수 들어갔고요. 빠르게 영상에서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통방에서 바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나서 이제 영상 촬영하기 때문에 delay가 있어요. 놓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에 꼭 들어오셔가지고 영상보다 훨씬 더 빠르게 급등 타점 나오자마자 실시간으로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이런 수익률 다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자, 아마 영상만 보고 이거 매매하신 분들 중에서 코박토큰 놓치신 분들 많을 거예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의 급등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비트의 카이버 네트워크예요. 카이버 네트워크, 자, 개인적으로도 좀 애착이 가는 코인인데 항상 이 코인 실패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이미 올해 세 차례나 추천을 해드려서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전부 다 수익 꽂아드린 코인입니다. 이번에도 무조건 갈 타점 저 이 프로가 직접 포착했으니까 자, 무조건 매수하시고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매도 타점까지 받아가세요. 그래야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설명 들어갈게요. 자, 보시면은 자, 유월 십일부터 현재까지 꾸준하게 상승 추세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채널도 만들어 드렸는데 꾸준하게 채널의 상방과 하방을 이제 번갈아 가면서 터치를 해주고 있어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자, 이미 벌써부터 느낌 오셔야 돼요. 무조건 갈 코인이라는 걸 이제부터 아셔야 됩니다. 자, 지금 가격대가 딱 보시면은 채널 하단부에 있죠. 절호의 매수 구간입니다. 자, 거래량을 보셔도요, 또 유월 이십사일 요때도 그렇고 뭐 중간중간 계속해서 이렇게 꾸준하게 많은 양의 양봉 거래량들이 밀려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쁜 그림이라는 거예요. 자, 동시에 팔월 이일, 자, 이때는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요. 물론 이런 상승분을 하루 만에 토해냈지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량 어떻죠? 이후에 계속해서 빠지고 있지만 이 상승분만큼의 거래량을 토해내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가짜 하락이에요. 자, 세력들이 이 개미털기를 하면서 떨어지는 물량들을 그대로 받아먹고 다시 한번 폭등을 보여주면서 수익을 전부 챙겨가겠다는 겁니다. 지금 같은 타이밍에는 여러분들께서 오히려 세력들의 의도하에 당하는 게 아니라 그 의도를 파악하고 똑같이 움직여서 그만한 수익을 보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추가 상승을 노려본다면, 자, 이 팔월 이일 이때 고점 천오백 원 부근보다 훨씬 더 큰 상승 이제 보여줄 수가 있는 그런 역대급 절호의 매수 타이밍이에요. 자, 지금 바로 업비트 키셔서 이 카이버 네트워크 매수하신 다음에 정보방 오셔가지고 실시간 매도 타점 받아가세요. 전부 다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자, 지금 이 순간도 많은 분들께서 새롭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자, 지금같이 어려운 이런 시장에서 혼자서 막 손실만 쌓이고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 계속 끙끙 앓지 마시고 지금 바로 편하게 입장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카이버 네트워크 저도 바로 녹화 마치고 매수 들어갈 거고요. 단기간에 빠른 수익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인정보티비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